네, 안녕하세요. 구기 종목 스포츠 좋아하는 럽볼입니다. 오늘 다뤄볼 항목은 농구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수준 높은 리그인 엔비에이에 속한 대부분의 선수들은 다른 스포츠 종목에서 뛰는 선수들 부럽지 않게 고액의 연봉을 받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열악한 가정의 농구 유망주들은 엔비에이에 입성하고자 악바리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현재 스타의 반열에 오른 몇몇 선수들도 과거 어릴 땐 가난한 편부모 아래서 자라거나 가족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길거리에서 자파를 팔기도 했으며, 심지어 양측 친부모에게 버려져 고아로 전락해버린 적이 있는 아련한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나는 노력 끝에 엔비에이에 진출하고 부와 명예를 가지게 된 현재 그들의 모습은 마치 개천에서 용이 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불우하고 가난함을 넘어 죽음까지 도사리는 극악의 환경 속에서 자랐던 NBA 스타 더마 드로잔인데요. 강도, 살인, 마약 등 매일 일어나는 강력범죄의 원흉이었던 갱스터들에게 보호를 받으며 커서 그런지 성격 나쁜 선수를 포함해 대부분이 그를 못 건드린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에게 뿜어져 나오는 포스도 장난이 아닌데요. 하지만 겉과 다르게 속은 부드럽고 심지어 우울증까지 갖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드로잔은 어떤 선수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마 드로잔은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로스앤젤레스 밑에 작은 도시인 컴튼에서 태어났으며, 당시 이곳은 저소득층 흑인이 밀집해 있고 늘 마약과 총질이 끊이지 않았던 범죄 다발 지역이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미국 흑인 갱스터의 양대 산맥인 파란색 크립스와 빨간색 블러드가 있었으며, 그 둘의 싸움에 지역 주민들은 늘 긴장하며 살았고 정말 재수가 없을 땐 절도를 당하거나 심지어 총에 맞아 숨지는 비극을 겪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드로잔이 네 살 때 우체국에서 일하던 외삼촌이 그를 크립스 갱단으로 착각한 블러드 갱스터의 총에 맞아 세상을 떠난 적이 있었습니다. 엄마는 이렇게 척박한 환경에서 아들이 나쁜 길로 빠져들지 못하게 하기 위해 항상 남을 편견 없이 존중하고 자신이 소속된 곳에서는 최선을 다하라고 가르쳐줬으며, 한편 아빠는 일 끝나고 주말마다 농구를 알려주었고 드로잔은 유독 그날만을 손꼽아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복수를 위해서였는데요. 백구십 센티미터의 거구의 과거 미식축구 선수였던 아빠는 아들과 일 대일 대결을 할 때마다 항상 무자비하게 실력 행사를 했고, 패배한 아들을 향해 굴욕감을 뼈저리게 느낄 만한 말만 골라서 했다고 합니다. 어린 드로잔은 무척이나 분했고 이기기 위해 연습에만 매진했으며, 시간이 흘러 열두 살 칠 학년 때에는 키가 백팔십팔 센티미터까지 자라있었고 무서운 아빠를 앞에 두고 덩크를 할 수 있는 담력과 점프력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빠를 완전히 이긴 건 아니었으며 질 때마다 귀에 꽂혔던 거친 입담은 전보다 더 심해졌는데, 그는 정말로 드로잔에게 있어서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무자비한 아빠가 아들을 앞에 두고 흐느끼며 약한 모습을 보이는 일이 생겼는데요. 어느 날 뇌졸중으로 인해 왼손을 쓰지 못한다는 사실을 들킨 아빠는 난 아직 너가 성공하기 전까진 죽을 수가 없다며 애써 눈물을 삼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자신을 올바른 성격으로 인도해준 엄마까지 루푸스라고 하는 희귀병에 걸려 관절이 안 좋아진 탓에 다니던 공장을 그만두고 말았습니다. 비싼 병원비를 포함해 생계까지 위태로워진 상황. 사진 기사였던 아빠는 왼손을 못 쓰는데도 불구하고 아들의 꿈을 위해 오른손만 써가면서 결혼식, 장례식 등 각종 행사의 촬영거리를 찾아 돌아다녔으며 심지어 돈만 제대로 쳐준다면 게이 스트립쇼까지 사진을 찍었습니다. 한편 집 앞에 컴튼 고등학교의 무명 농구팀에서 활동 중이던 드로잔은 가족의 미래가 자신에게 달렸음을 깨닫자 필사적으로 경기에 임하기 시작했고 성적을 올리고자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무자비했던 아빠 덕분에 단련된 멘탈, 그리고 신체 조건, 농구 재능 등 여러 방면으로 뛰어났던 드로잔은 고일 때부터 무려 평균 이십육 득점을 해내며 학교를 수십 년 만에 지역 플레이오프로 올려놨고 시간이 지나 졸업반 때에는 평균 이십구 점 이 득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십육 승 육 패로 이끌었으며 맥도날드가 주관한 전국에서 최고의 고교 선수들만 뽑는 자리에 선정되기까지도 했는데요. 이렇게 고교 시절 동안 수준 낮은 컴튼 고등학교의 명성을 캘리포니아주에 널리 알리자 지역 주민들은 드로잔을 자신들의 자랑으로 여겼고 심지어 컴튼의 두 갱단마저도 그와 가족들을 절대 안 건드리고 보호해줬다고 합니다. 유명 스포츠 매체에서 팔 위에 랭크될 만큼 특급 유망주였던 드로잔은 가족과 떨어지지 않기 위해 집 근처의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로 진학했으며 성공의 척도였던 엔비에이 입성을 이루고자 밤마다 체육관에 혼자 와서 슛 연습과 체력 훈련을 하루도 빠짐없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실은 일 학년 때 곧바로 나타났으며 삼십오 경기 모두 선발로 나가 열 개 팀이 속해있는 지역의 토너먼트에서 최상위권 학교들을 줄줄이 격파한 뒤 우승을 차지하고 엠브이피까지 받아냈는데요. 비록 그 후에 했던 전체 대학 육십사 강 토너먼트에선 두 경기 만에 탈락했지만 드로잔의 활약은 다른 선수들보다도 강렬했으며 엄마 치료비를 위해 일 학년 끝나자마자 지원한 이천구 엔비에이 드래프트에서 그는 상위 아홉 번째로 뽑히면서 마침내 꿈을 이뤄냈고 무엇보다 아픈 몸으로 자신을 키워준 부모를 부양할 수 있게 됐다는 사실에 매우 기뻐했습니다. 캐나다에 연고지를 둔 토론토 랩터스의 선수가 된 드로잔은 이 미터의 큰 체격으로 팀 내 몇 없던 슈팅가드 역할을 맡게 되었으며 일 년차 루키임에도 불구하고 칠십칠 경기 중 육십오 경기나 선발로 출장을 했는데요. 하지만 시즌이 끝난 뒤에 그의 성적은 평균 팔 점 육 득점으로 기대 이하의 수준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볼 수 없었던 드로잔은 자신의 경기 영상들을 보면서 빗나간 모든 슛, 턴오버, 패스 미스 등 여러 실패 요인들을 분석하였으며 이를 개선하고자 기술 훈련뿐만 아니라 몸싸움에서 밀리지 않기 위한 bulk up도 병행했습니다. 그 후 구단으로부터 기회를 받아 두 번째 시즌부터 모두 선발로 출전하게 되었는데요. 그 덕에 드로잔의 잠재력이 폭발해 평균 득점이 두 배나 급상승하였고 이로써 명실상부 팀의 핵심 득점원이 된 그는 사 년차 십이 십삼 시즌까지 토론토에 충성을 다하며 계속해서 발전을 보여왔습니다.
더마 드로잔의 플레이 스타일은 매우 역동적이고 현란함과 동시에 때론 다이나믹했는데, 뛰어난 점프력과 몸싸움에 적극적인 성향을 가진 그는 과감하게 골밑까지 돌파를 자주 했으며 조금이라도 빈틈이 있을 시엔 높게 뛰어올라 덩크를 내리꽂거나 공중에 수비수와 같이 있더라도 자신의 체공 시간이 더 길었기에 침착하게 타이밍을 늦춰 슛을 쏘거나 몸을 비틀어 마무리하는 묘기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대학 때부터 단련해온 미드슛은 항상 정점에서 간결하고 빠르게 쐈기 때문에 상대편 입장에선 블락하기가 매우 어려웠고, post up으로 등지고 밀다가 재빠르게 뒤로 돌아 쏘는 turnaround 슛은 수비수를 멍때리게 만들 정도로 명품이었으며, 이러한 그의 득점 유형 대부분은 팬들이 과거 마이클 조던과 코비 브라이언트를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드로잔의 최대 강점은 상대방의 타이밍을 빼앗는 스텝, 풋워크였는데, 현란한 발놀림으로 밀당하는 듯한 보폭과 스피드의 완급 조절 능력은 엔비에이에서 최고 수준이었으며, 자리를 미리 잡은 상대를 스핀 무브로 가볍게 제친 뒤 덩크나 레이업으로 마무리하는 모습은 많은 관중들의 감탄을 자아내곤 했습니다. 사 년차까지의 토론토는 밑바닥 순위권에서만 맴도는 형편없는 팀이었는데, 하지만 드로잔은 이에 신경 쓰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는 데만 집중했는데요. 그러다 오 년차 십삼 십사 시즌, 기존의 약점이었던 삼 점 슛 성공률을 어느 정도 끌어올리면서 전보다 더 다양한 득점 방식을 갖춘 그는 때마침 팀이 리빌딩되면서 주 공격을 전적으로 책임지게 되었습니다. 즉 팀의 성적을 꼭 반전시켜야만 하는 시험의 자리에 오른 것이었는데, 수년간 이때만을 기다리며 체육관에 살다시피 했던 드로잔은 자신있게 경기를 뛰었고, 그 결과 토론토는 동부 삼 위로 올라가면서 육 년 만에 플레이오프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환호했고 가장 많은 공을 세운 드로잔은 데뷔 처음으로 올스타에 선정되었으며 지금 위치에서 더 발전하고자 패스와 양손 볼 핸들링까지 연습을 했는데요. 그렇게 쉬지 않는 노력 끝에 드로잔은 이 년 뒤 토론토 랩터스를 오십육 승 이십육 패 동부 이 위라는 역대 최고의 성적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창단 역사상 최고의 정규 시즌을 보낸 토론토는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충분한 전력이라고 평가받았으며, 드로잔은 자신을 좋아해주는 구단 관계자와 팬들을 위해 트로피를 얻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십오 십육 시즌 플레이오프가 야심차게 시작되었고, 정규 시즌 때와는 다르게 최강팀들의 치열한 대결이다 보니 쉽지는 않았지만 전에 이 년 동안 모두 일 라운드에서 광탈당했던 치욕을 되풀이하지 않고자 드로잔은 최선을 다했으며 그 결과 일, 이 라운드 총 열네 경기를 치러 겨우 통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상대는 슈퍼스타 르브론 제임스가 지휘하고 있었던 클리블랜드. 열네 경기를 뛰고 헐떡거리며 원정까지 온 드로잔과 여덟 경기만 하고 여유롭게 홈경기를 준비한 르브론과의 대결은 정말 처참했습니다. 시작 일, 이 차전은 삼십일 점 차, 십구 점 차로 그냥 썰려버렸고 삼, 사 차전 홈 경기는 드로잔이 손목 부상임에도 불구하고 둘 다 삼십이 득점이나 기록하며 대활약을 펼친 끝에 승리를 하였지만 그 다음 오, 육 차전에선 삼십팔 점과 이십육 점의 말도 안 되는 점수차로 광탈당하고 말았습니다.
토론토 팬들은 팀이 허망하게 무너지는 걸 보며 슬퍼했고 게다가 이젠 자유계약 신분으로 풀리는 드로잔이 다른 곳으로 떠날 것 같다는 걱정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토론토를 제이의 고향으로 여겼던 드로잔은 팀에 꼭 우승컵을 안겨주고자 망설임 없이 재계약에 사인하고 그 다음 십육 십칠 시즌에 뛰어들었습니다. 독한 마음을 제대로 가졌는지 개막전부터 사십 득점을 쏟아냈고 시작 열두 경기 동안 평균 삼십삼 득점을 기록해 엔비에이 모든 팬들을 놀라게 했으며 시즌이 끝날 때에는 커리어 최고 기록인 평균 이십칠 점 삼 득점과 함께 또 플레이오프로 진출하였는데요. 일 라운드를 사 대 이로 넘은 뒤 그 다음 맞이한 이 라운드, 상대는 지난번 르브론이었고 드로잔은 그에게 당한 일 년 전 수모를 되갚아줄 기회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사 대 영 광탈. 네 경기 모두 혼자서 삼십오 점 이상을 폭격하는 르브론 앞에서 드로잔은 한없이 작아졌고 심지어 오 점밖에 못 넣었던 이 차전이 끝난 이후 인터뷰에선 멘탈이 나갔는지 르브론을 막을 수 있는 사람에게 백 달러를 주겠다며 시리즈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적을 치켜세우는 말실수를 하기도 했습니다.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상황에서 슛을 성공시키지 못하는 새가슴, 매우 저조한 삼 점 성공률로 인한 단조로운 공격 패턴, 공을 쥐고 있을 때만 온전히 공격을 할 수 있다는 한계점, 그리고 수준 이하의 수비력 등 단점들이 속속히 드러나버린 드로잔은 스포츠 매체의 엔비에이 선수 랭킹에서 예상보다 낮은 삼십육 위에 그치고 말았는데요. 이에 크게 분노한 그는 십팔 십구 시즌의 삼 점슛 시도와 성공률을 높였고 똑바로 평가하라는 듯이 토론토를 창단 처음으로 동부 일 위 자리에 올리는 어마무시한 성과를 냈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곧바로 플레이오프에 뛰어드는 토론토의 에이스. 하지만 또 사 대 영으로 이 라운드에서 짓밟히고 말았으며 이번에도 상대는 르브론이었습니다. 벌써 그에게만 세 번째 패배. 암만 발버둥 쳐도 르브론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드로잔은 급기야 우울증에 빠지기까지 했으며 이제껏 팀에 많은 공헌을 했음에도 내쫓기지 않을까 걱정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다행히 구단은 그를 데리고 가겠다며 안심하라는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그러나 막상 이적 시장이 열리자 드로잔의 우승에 도움이 안 된다고 판단한 토론토는 갑자기 그를 다른 팀에 넘겨버렸습니다. 자신은 토론토와 하나라고 말하며 팀을 암흑기에서 구한 뒤 우승 패권을 노릴 수준까지 끌어올려줬던 드로잔에게 돌아온 건 결국 거짓말과 배신이었고 아무리 비즈니스 세계라고 하지만 의리를 중요시하는 그의 입장에선 분통이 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 샌안토니오 스퍼스 팀에서 뛰게 된 드로잔은 친정팀에게 복수하는 날만 기다리고 있었으며 대망의 이천십구 년 일월 삼일 날 홈으로 찾아온 토론토를 상대로 이십일 득점 십사 리바운드 십일 어시스트를 뽑아내며 첫 트리플 더블을 기록함과 동시에 십팔 점 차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젠 원정에서까지도 이기면 완벽한 복수가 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그는 또 중요한 순간에 새가슴 기질을 보이고 맙니다. 사 쿼터 막판 십오 초를 남기고 스퍼스가 일 점 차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드로잔이 공을 몰고 가는 중이었는데 하필 자신과 트레이드 됐었던 카와이 레너드의 압박에 흔들려 공을 뺏겨버렸고 결국 레너드가 끝내기 덩크를 성공시켜 거짓말 같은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토론토는 다시 한번 본인들의 트레이드가 옳았음을 증명하였고 심지어 갑자기 십팔 십구 시즌을 우승하기까지 해버렸는데요. 모든 엔비에이 팬들을 놀라게 했던 토론토와는 다르게 드로잔은 일찍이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환하게 웃는 토론토 선수들. 그들은 드로잔과 같이 우승을 약속하며 동고동락했던 동료들이었고 수년간 시도 끝에 드디어 꿈을 현실로 이루어냈지만 정작 그 축하 분위기의 주인공은 드로잔이 아닌 그를 대신해 들어온 카와이 레너드였습니다. 팀을 위해 구 년 동안 수백 번의 경기를 책임지고 상위권으로 이끌었던 드로잔은 자신이 사랑했던 토론토가 다른 사람에 의해 우승하는 걸 그저 멀리서 쓸쓸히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그는 냉혹한 비즈니스 세계에서 희생되고 잊혀지고 있는 비운의 스타가 되었습니다.